소주병은 왜 녹색일까요? 아니, 그냥 무색이잖아요, 소주는. 저희 때 소주는 살짝 하늘색이 들어간 거의 투명한 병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소주마다 전부 녹색 병이잖아요. 아니, 따라 놓으면 투명한 물이라서 무색인데 왜 소주병은 다 녹색일까요? 이것도 원가 절감 때문에 그래요. 94년도에 두산주류가요, 그린 소주를 출시하면서 처음 녹색병으로 바꿨거든요. 그전에는 거의 흰색 공병이었는데, 근데 이게 녹색병으로 바뀌니까 잘 팔려요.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다 녹색병으로 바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주 공병이 업계 공용화가 돼버려가지고 소주병이 재활용이 잘 돼요. 2009년에 소주 업계가 다 모여가지고 우리 공병 공용화 협약을 맺자. 그러니까 브랜드가 달라도 쓰고 난 공병을 우리가 같이 재사용을 하자. 이게 결의를 맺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주병 재사용률이 지금 70%가 넘거든요. 이건 완전 성공적이기 때문에 우리만 뭐 다른 색깔 쓸 거야, 이게 안 돼요.